안녕하셨지라? 해오름드론 항공이여라. 드론 정비가 뭐단가 할 때는 지니어들이 알려줄 거요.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방제 시즌에 가장 전화 많이 받았던 부분에 대해서 설명 영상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오랜만에 이제 드론을 쓰시다 보면 조종기 쓰는 방법이 이제 헷갈리죠. 이제 그걸 어떻게 하냐 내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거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다 마킹을 해놨어. 근데도 헷갈려, 솔직히 말해서. 이럴 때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못하는 것 빼고는 다 잘하거든.
일단은 요 말 그대로 입재기 온오프, 요거 누르면 뭐 다 도는 거고, 요거 또 누르면 꺼지는 거고, 이게 튀어나와 있으면 꺼져 있는 거고, 들어가 있으면 이제 뭐 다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말 그대로 이제 알피엠 조절하는 거고, 위로 올리면 물량 많이 나오고 내리면 물량 적게 나오고. 아니 분명히 요거를 버튼을 눌렀어. 그러면 물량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이거 왜 그러냐. 이게 당황할 때도 있는데 이게 알피엠이 영이라서 그래요. 알피엠이 제로라서. 그러니까 이걸 올려. 그럼 잘 나와. 응? 그리고 다시 꺼. 그리고 다시 켜. 그리고 내가 만약에 한 팔십 퍼센트로 물약을 뿌려. 그러면 얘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다시 조작할 필요는 없어. 그리고 다시 꺼. 그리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전화를 제일 많이 받는 게, 어, 이제 여섯 개의 노즐이 다 한 번에 여섯 개가 다 나와야 되는데, 노즐, 이런 노즐. 근데 이제 여섯 개 중에 뭐 두 개 안 나오고 막 하나 안 나오고 막 이런, 이런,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진짜 딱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노즐 필터, 이거 오른쪽으로 살짝 돌리면 돼요. 보시면 이렇게 빼, 빼면 이거 보이시죠? 필터가 이렇게 막 이렇게 밀가루 반죽처럼 이제 농약 찌끄레기가 이렇게 쌓여 있으니까는 당연히 막히는 거야, 말 그대로. 필터가 막히니까 이게 안 나오는 거지, 당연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제 새서 이런 데가 분사가 약할 수가 있어. 이게 새는 이유가 뭐냐면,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도 찌들어 있어 이제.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스프링이 있어요. 이게 좀 찌들어 있거나 아니면 여기가 이제 텐션 자체가 없어. 그러면 여기에서 이게 딱 막고 있어 줘야 되는데 얘가 텐션이 없으니까는 여기서 새는 거야. 이제 못 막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줄줄 새 물이. 그럼 압이 점점 빠지겠지. 그러면 이제 하나가 안 나오든 두 개가 안 나오든 이런 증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포인트가 뭐냐, 항상 농약 치고 나면 항상 세척을 한 번씩 해 주셔야 돼. 예? 요 그 일반 수돗물 넣어가지고 물통에다 수돗물 넣어가지고 한 두 번 정도 빼주셔. 그 모다 펌프 눌러갖고는 한 두 번 정도 빼주시고 이런 필터들 다 청소를 해 주셔야 돼. 그래야 오래 쓰십니다.
살살 잘 다뤄라.
그리고 이제 한참 바쁘실 때 그 또 이제 금방금방 또 이제 농약 뿌리고 하시니까 이게 방제는 시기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게는. 그리고 이렇게까지 다 했어 했는데도 똑같아. 증상 완화가 안 돼. 그러면 약제통 밑에 보면 이게 또 이제 펌프로 들어가는 또 이제 호스 쪽 딱 보면 이렇게 딱 필터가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필터가, 이거 봐봐요. 요 필터도 지금 상태가 이래. 이러니까 당연히 압이 약하지. 흡입 자체가 약한데 어떻게 출력이 세겠어요. 그러잖아요. 요 청소 잘 해주셔야 돼. 그리고 요거 이렇게, 이렇게 세트인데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찌들어 있어. 그리고 이제 이런 안에, 이런 안에 분명히 찌들어 있을 거야. 그래서 펌프가 약할 거야 아마. 이런 애들을 이제 컴프레서로 한 번씩만 쏴주셔. 그러니까 이렇게 분리된 상태에서 쏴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요 호스 끼어져 있는 상, 상태에서 쏴버리면 여기 있는 찌꺼기가 펌프로 들어가 버려. 그럼 펌프 가버려. 그러면 그러면 일 더 커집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항상 분리하시고 소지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했어 했는데도 아, 증상이 똑같아. 그러면 이쪽 피팅을 보셔야 돼. 피팅에서 만약에 문제가 되면 어떤 증상이 나냐면 여기에서 이제 물방울이 떨어진다던가 아니면 이런 데 기포가 생겨. 그러면 이제 이쪽 피팅이 문제인 거야. 이거를 확인하시려면 이거를 파란색을 눌러 누르면 여기 이제 요 이제 노즐에 뭐 이렇게 찢겨져 있나 아니면 막 이게 뭐 구멍 나 있나 이런 걸 확인하시면 되고, 만약에 찢겨져 있다 구멍이 있다 그러면 그 손상 대부분만 잘라 잘라고 그냥 다시 이렇게 넣어 주셔. 그냥 똑같다. 그럼 요거 갈아야 돼. 그러면 요거 이것만 가시면 돼. 예, 통째로 갈 필요 없고 이것만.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방제하다 보면 어 이제 수동으로 이제 공기를 빼주는 기체들도 있을 거고, 이제 자동으로 공기를 빼주는 기체도 있을 건데요. 어 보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좀 이제 불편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이제 왜냐면 약을 넣었다가 이륙해가지고 펌프를 넣, 넣는데도, 펌프를 눌렀는데도 약이 안 나와. 이거 왜 그러냐면 어 이제 방제하면서 이제 물약을 다 써버리면 이제 펌프나 아니면 노즐 이런 데 공기가 차요, 에어가. 그러면 이제 그거를 빼주고 농약을 넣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걸 빼야 이제, 이제 농약이 이제 분사가 되는데, 말 그대로 공기가 차 있으니까 이제 분사가 안 되는 거야. 그거를 우리가 보완하기 위해서 뭐냐면, 여기 우리 거 같은 경우에는 요걸 누르면 공기가 빠져. 우리가 그 밸브를 우리가 이제 설치를 했거든요. 보시면 지금 봐봐요. 소리 잘 들어보세요. 딱 소리 나죠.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딱 소리 나죠. 요게 뭐냐, 이게 솔밸브라는 건데, 이제 전기랑 이제 신호를 주면 얘가 이제 볼이 이제 열리는 거야. 밸브 볼이 열리는 거야. 그러면 이제 거기서 공기가 빠, 빼주는 거야 이제. 근데 이걸 눌렀을 때만 그 열어져. 음, 그러니까는 이걸 안 누르면 딱 닫혀져 있어. 그러니까는 어 뭐 방제하다가 뭐 갑자기 지가 열리고 막 이러진 않아요. 이게 말 그대로 신호를 주고 전기를 줘야 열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제 방제를 하다 보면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진짜. 이게 방제 많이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진짜 깜빡하고 바, 바빠 죽겠는데 아예 깜빡하고 이제 공기 안 빼고 이제 띄웠어. 와갖고 이제 약을 칠라는데 안 나와. 그러면 다시 랜딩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다시 또 농약 또 공기 빼고 또 뭐 하고 이러면 그 많은 물량을 그 언제 친대. 그러니까는 이 솔밸브를 함으로써 능률도 많이 올라가고, 그리고 또 이제 피로도도, 응? 절감이 되고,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하시려면 해오름 팩토리 검색하시면 되고, 또 아니시면 한번 사무실 한번 놀러 오셔도 되고
야, 정말 다들 열심히들 산다. 정말 열심히들 살아.
그렇습니다. 네. <laughs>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이제 입재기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입재기도 문의 전화가 굉장히 많이 와요. 어떤 문의가 많이 들어오냐, 개폐구가 안 열린다, 뭐 회전판이 안 돈다, 막 다양해요. 막 <laughs> 뭐 열렸다 안 열렸다 한다, 다양해. 근데 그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지를 제대로 안 해서 그러는 거예요. 제가 설명을 하나씩 해드릴게요. 항상 저희 같은 기체는 입재도 쓸 수도 있고 약재도 쓸 수도 있어요. 아시죠? 이게 혹시라도 입재 약재 같이 쓰고 싶다 그러면 해오름 팩토리 검색하세요.
오버하지 말자.
갖고 이제 펌프를, 어, 펌프를 빼고 이제 입재를 넣을 거예요. 항상 배터리를 뺀 상태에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 배터리 깨진 상태에서 이렇게 해버리면 스파크 튀겨요. 그러면 계속 기체 데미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살폭이 핀이 있어요. 여기도 핀이 있고, 이게 암놈 순놈 구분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또 이제 튀어나와 있는 놈이 있고 들어간 놈이 있어요. 딱 홈이 있어. 딱 이 아구 딱 맞게끔 이 아구를 잘 보고 잘 넣으셔야 돼요. 하고 딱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펌프, 이제 배터리를 연결을 해 주셔. 배터리 연결해 주시고, 음, 띠 하고 소리 나죠? 여기 보시면 지금 요, 음, 요 판을 빼놓은 거야. 이제 설명해 드리려고. 보시면 아까 내가 설명해 드렸잖아. 이쪽은 이제 약재 라인이고 이쪽은 개폐 라인이야. 근데 여기 봐봐요. 펌프 및 입재기 온오프잖아. 이게 이걸 누르면 봐봐. 이거 돌지? 이거 돌잖아요. 이게 어, 입재기 알피엠 조절하는 거고, 이건 똑같아요. 이렇게 내리면 알피엠이 점점 떨어지고, 이거 올리면 점점 올라가고, 이것도 온오프 돼요. 끄, 봐봐요. 딱 튀어나와 있으면 꺼지는 거고, 딱 들어가 있으면 켜지는 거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 부분으로 이제 전화도 많이 오는데, 야, 이거 펌프를 눌렀는데 야, 입재기 왜 판이 안 돈다 막 이러셔. 그러면 사장님 알피엠 한번 올려보셔봐. 알피엠 딱 올려. 응, 도네. 응, 잘 도네. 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이 형 되게 잘한다.
난 놈이지.
네, 당황해 하지 마시고 알피엠을 한번 올리셔봐. 그러면 돼야. 어.
그리고 끄고, 그리고 이제 개폐구, 개폐구도 여기가 이제 온오프가 돼. 내가 이게 스티커 이제 써놓을 거야 이제. 이거 눌러. 그러면 개폐구 열리잖아. 봐봐, 내가 지금 뭐 엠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거는 위로 올리면 개폐구가 열려요. 위로 올리면 봐봐요. 위로 올리면 개폐구 열리고, 아래로 내리면 개폐구 닫아지고, 엠케이 뿌릴 때는 한 삼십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쓰시더라고요, 보니까. 저도 이제 그 정도 썼고, 요, 요 만약에 이게 이것도 메모리 기능이 되는데 내가 한 삼십 퍼센트로 뿌리고 싶어. 그럼 딱 삼십 퍼센트 맞춰. 딱 이게 조절하는 게 조절해갖고 딱 한 이 정도 딱 맞춰. 맞추고 이제 이거 요거 알피엠 줘. 이렇게 쭉 뿌려. 뿌리다가 엔드라인이나 아니면 너매놈 딱 나와.
다들 정신 바짝 차려!
그러면 개폐구 닫아버려. 개폐구 닫고 다시 이제 옆으로 이동해갖고 다시 뿌려야 돼. 그러면 눌러. 그러면 그대로 와. 그러니까는 알피엠을 끄는 것보다도 개폐구를 끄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어, 개폐구가 열려져 있으면 약간 손실이 되잖아. 왜 그러냐면 이제 계속 나와 있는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똥이 쌓이지 이제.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딱 시작점에서 그 팍 뿌리고 가니까는 거기에만 이제 비료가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는 알피엠은 그냥 켜져 있는 상태에서 요 개폐구만 조절하는 게 좋죠. 왜냐하면 손실률을 줄일 수가 있고 또 이제 뭉치는 것을 이제 줄일 수가 있으니까. 이래서 이 기능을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 만약에 이게 좀 좋은 것 같다, 아 이거 좀 쓰고 싶다 하면 해오름 팩토리 검색하시면 됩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필요를 다 했어. 했는데 이걸 이대로 또 놔둬버려. 그러면 어떻게 되냐? 똑같아. 약재처럼. 이런데 다 찌들어 버려. 다 찌들어 버리고 개폐구도 다 찌들어 버려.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전화 온 것처럼 야, 개폐구 안 닫힌다, 개폐구 안 열린다, 이런 전화를 받을 수밖에 없어. 왜냐, 이게 찌들어 있으니까. 그러니까는 항상 소지를 잘 하셔야 돼. 요거 소지하는 것도 간단해요. 이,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요 볼트를 풀어요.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고 이게 돼 있어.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핀 하나가 있는데 그 핀 하나 빼고 이거 풀고 요거 풀고 요거 풀어, 요거 빼. 그리고 거즘 사장님 콤프레셔 거즘 다 갖고 계시잖아요. 일단은 여기다가 싹 이렇게 이게 너무 이렇게 너무 직접적으로 뿌려버리면 이 여기 이제 고무 이제 판이 있는데 이게 떠버려. 그러면 이제 개폐 닫을 때 열 때 여기서 저항을 받는단 말이. 그러면 이제 또 끽끽거리거나 뭔 소리가 나. 그러니까는 최대한 좀 멀리서 그냥 먼지만 털어낸다는 느낌으로 이게 싹 뿌려. 그러고 나서 이제 더블유디 있잖아요. 그걸로 살짝만 뿌려. 이게 축이나 아니면 이제 이런 데 있잖아. 축, 이게 축 살짝 뿌려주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싹 뿌려. 그리고 그 물티슈나 아니면 이제 물수건 있잖아요. 그걸로 한번 싹 닦아내. 그리고 나서 더블유디를 살짝 뿌려. 그리고 여, 여기는 이렇게 하고, 잉? 그리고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에도 한번 콤프레서로 살짝 뿌려. 그리고 더블유디 살짝만 뿌려. 그리고 이제 끝. 응. 그리고 이제 보관하시면 돼. 응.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이 영상에서 이제 뭐 이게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예, 해오름 팩토리 검색하시면 정말 잘 나와 있어요.
마무리하는 게 쉽지 않네요. 하지만 이런다고 흔들리면 진짜 큰일 납니다.
이제 검, 시간 나실 때 검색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항상 또 이렇게 현장 나가서 보면 이 기체가 원래는 이제 자격증 따실 때 이제 안전거리 항상 확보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현장 가보면 안전거리를 거짐 다 안 지키시더라고요. 보면 이게 드론이 진짜 위험해요. 항상 안전거리 지키시고 천천히 이제 항상 이제 비행 전에 테스트 비행 항상 하셔야 됩니다. 암대 잘 잠가져 있나, 그 다음에 이제 prop 다 잘 체결이 돼 있나, 그 다음에 뭐 skid 이제 뭐 빠진 거 있나 없나 보고, 이제 지피에스 위치 잘 맞나 안 맞나 잘 보고 항상 확인을 하셔야 돼요. 안전비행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렇지.
해오름이 드론의 최고지라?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해오름의 힘이 된 게 많은 관심 응원 줘보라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까먹은 거 아니지라? 아따 부탁해요. 나 인자 갈게요.